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계속 나가 있다가? 어, 언제부터 없었던 거지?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.
용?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센터 윌라드 있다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. 하찮군요.
함정에 빠진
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아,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거기로. 하찮 도망칠 수 없습니다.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함정에 빠졌어. 꼭 살해야지.
어디 가십니까? 도망칠 수 없습니다.
예상 밖인 건?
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.
얘 혼자 립 먹는 놈이다. 딱 느껴지죠? 이거? 중, 방금도 중앙에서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형 가보는 중.
당신의 마지막 행위를 제가 지켜드리죠. 도망칠 수 없습니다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윌라드 형 가봐도 될 듯. 가봐도 될 듯 형. 시야 없어, 센터 시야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처단합니다.
제법 잘
거기로 하찮군요. 힘을 깔끔하게 처리하세요.
트루퍼 해부 시간이군.
처단합니다. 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 처단합니다.
어디 가십니까?
멋진 능력이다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연주님이 쫙쫙 올려봐. 아, 쫙쫙 올려.
하찮군요.
내가 봐줄 테니까. 있다고? 오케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왜?
함정에 빠졌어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 하찮군요.
함정에 빠졌어.
처단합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디요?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함정에 빠졌어.
제법 잘 견디는.
거기로 하찮군요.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처단합니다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 거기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. 처단합니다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거기로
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디요?
근데 이러다가 난입이 환상적으로 되면 이거 살짝 어지러울 수 있다. 심지어 일 차 이글 잠깐만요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일이 잘 되겠군요.
처단합니다.
신세 좀 졌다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제법 잘 견디는군요.
함정에 빠졌어.
어렵지 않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어디요? 거기로 하찮군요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격차를
적군을
도망칠 수 없습니다.
함정에 빠졌어. 아군이 공격받고
도망칠 수 없습니다.
빠졌어.
견디십시오.
거기로 하찮군요.
노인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 어디요?
뒤에 재키 잡자.
거기로 하찮군요.
왼쪽 뒤에 재키? 아 잠깐만.
자중하세요.
왼쪽 재키 봐줘야 돼.
거기로 하찮 도망칠 수 없습니다.
부상자부터
자중하세요.
아 끼었다.
시작됐어.
아 빼야겠는데?
거기로 하찮군요. 도망칠 수 없습니다.
아.
거기로 하찮 도망칠 수 없습니다. 벌을 주죠. 내 복종하세요.
오!
처단합니다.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예상 밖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
개오졌.
거기로 저의 실수입니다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 하찮군요.
함정에 빠졌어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 하찮군요.
녹색 빛을 따라 돌격.
아 이거 맞고 싶은데 이거 잠깐만. 아 주는 게 맞아 이거.
도망칠 수 없습니다.
아 오케이. 아 근데 여기서 개 터질까 이거든? 잠깐만. 가자 가자 왼쪽 가자 가자.
일이 잘 되겠군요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하시는지.
도망칠 수 없습니다. 거기로 하찮군요.
노인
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.
네.
나이스.
일이 잘 되겠군요.
처단합니다. 거기로 하찮군요.
없습니다. 거기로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이 연주이면 그냥 왼쪽에 대기하고 있죠. 근처에. 빠지, 같이 빠지지 말고. 어, 거기 있자 그냥.
힘을 보태주십시오.
함정에 빠졌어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이걸 여기 리을자인데 나 천천히 할게 그냥.
너의 죄.
치우세요. 거기 도망치 없습니다. 우리 드로스트가 중요합니다. 찍어드리죠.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.
아, 쏘리 내가.
거기로 하찮군요.
야, 아, 아, 앞에 윌라드, 윌라드, 윌라드 줘야 돼 앞에.
어디 가십니까? 거기 하찮군요.